그랜드카니발 CRDI 16V 엔진 타입이고요. 연료 필터가 오래돼 가지고 연료 필터를 교환해 보려고 합니다. 이번 겨울이 너무 추워서 배터리는 새 걸로 갈았는데요. 작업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것은 연료 필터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고 해가지고 인터넷에서 하나 구매했습니다. 유튜브 한 20번 이상 봤고요. 유튜브 보고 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유튜브를 보니까 이 세 가지가 있는데, 먼저 양쪽을 연결하고 꾹꾹꾹 눌러 가지고 이쪽으로 나오면은 그때 가운데 걸 결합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우선 이 부분을 빼야 되는데 설명대로 이 측면 버튼을 눌러 가지고 이 호스를 먼저 뺍니다. 쉽게 빠지지 않네요. 예, 뺐고요. 이것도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 양쪽으로 있는데 양쪽으로 누르고요. 위로 잡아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. 또 예, 이렇게 해서 총 3개를 뺐습니다. 다음은 알려준 게 여기 너트를 푸는 건데요. 10mm짜리를 이용해 갖고 나사를 느슨하게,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약간 못할 수도 있어요. 대신 직접 해보는 거 한번 그 경험으로 해보는 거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시간도 많이 걸릴 수 있고 실패 볼 수도 있습니다. 실패 보면 카센터 불러야죠 뭐. 이게 빠질 정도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그래도 좀 더, 지금 온도가 영하 4도 정도 나오는데 금방 추워지네요 몸이. 그래도 견딜만은 합니다. 요거를 이렇게 잡아 빼라고 하더라고요. 잡아 빼니까 요 아래 요게 수분 센서라고 하더라고요. 요거를 돌려서 필터를 안 바꾼 지 3년 반이 됐는데, 그러다 보니까 시동이 겨울철에 잘 안, 오, 물 나오는 거 보십시오, 이거. 물. 오. 이제 좀 닦아주고. 물이 아니었네요. 경유였습니다. 경유. 다음은 새거. 먼저 하단에 수분 센서 하는 부분을 빼주고요. 다시 아이고. 오, 큰일났다. 수분 센서가 안에 빠졌어요. 아이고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아, 이래서 초보자는 이렇게 모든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그 설명에서 보니까 이 쇳가루가 있다고 하는데 이게 쇳가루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. 일단은 그래도 불순물을 좀 닦아줘야 되니까 닦아서 새 거로 일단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연결을 하겠습니다. 예, 압은 느낌을 좀 잡아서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 보니까 오씨, 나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화살표 방향이 위쪽으로 가라고 하더라고요. 끼워주고. 맞나 모르겠네요. 제대로 했나? 예, 전문가분들 화살표가 바깥쪽 방향이라고 했고, 그래서 저도 똑같이 바깥쪽 방향으로 하고 위에 고무 캡을 뺄게요. 세 개를. 우와, 이거 진짜 처음 하는 거라 막 겁도 나고, 근데 결론은 돈만 더 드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위에 거를 먼저 양쪽을 눌러준 상태에서 꼭 껴줬고요. 그 다음에 아래 것도 또 양쪽을 눌러준 상태에서 예, 꼭 꼈습니다. 예, 빠지지 않게 지금 했고, 다음은 이 부분을 눌러주라 그러더라고요. 예, 연료가 올라오는 느낌이 나고 있고요. 아, 처음 해보는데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홉, 열, 오, 10번이나 눌렀는데도 안 올라오네요. 유튜브 영상 보면 여기서 휙 연료가 올라오더라고요. 오, 제대로 하는 게 맞나 모르겠습니다. 뭐 바깥쪽 농사 짓는 분들은 이거를 직접 차량 정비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도시에서는 하고 싶어도 할 장소도 없고 또 남들이 보는 눈치도 보기 때문에 잘 안 하는데요. 저는 별로 그런 거 개의치 않습니다. 뭐든지 내가 알고 가야 한다는 게 제 마인드이기 때문에, 또 저희 표현을 기계치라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은 정비소 가는 게 좋고, 저처럼 기계 만지는 거, 또 엔진을 좀 다룰 줄 아는 분들은 소위 옛날에 그 50원 100원 하던 장난감 그런 거하고 유사하다고 보시면 돼요. 기름이 이제 올라옵니다. 보세요. 네, 올라왔죠? 네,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거를 껴주라 그러더라고요. 오케이, 잘 꼈습니다. 그리고 주위에 연료를 닦아주고, 그리고 썼던 것은 막 연료가 나오니까 이거는 그럼 어떻게 좀 막아주고, 안에 뭐 연료가 될 수도 있고 여러가지 뭐가 될 수 있는데, 그 다음에 다시 비닐에 싸서 이렇게 담아 놓겠습니다. 예, 기름이 올라왔고, 그 다음에 주위에 묻어있는 연료, 혹시 화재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일부 흘렀는데 이게 잘 날아갈까 모르겠어요. 휘발유는 휘발성이 강해서 되는데 이거는 잘 날아가려나. 아, 여기서 하나 빼먹은 거 있습니다. 이거를 잠궈 줘야죠. 그죠? 다시 또, 어이씨, 이거 쉽지 않던데.
이거 쉽지 않아요, 이거. 그래서 전문가분들이 쓰는 공구들이 있는가 봅니다. 이거 뭐 잘 잠기지도 않고 이거 쉽지가 않아요. 10mm짜리라고 해가지고 딱 준비를 했는데 잘 되나 모르겠네. 이게 또 진동이 있으면 또 안 되니까 아시겠지만 자동차 이런 볼트들이 엄청 꽉 조여져 있거든요. 모든 엔진 기계도 마찬가지입니다. 볼트 이런 거를 약간 느슨하게 하면 진동에 의해서 결론은 풀리게 되고, 풀리면 그 하나에 의해서 점점 사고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도 꽉 조여야 됩니다. 얼마나 꽉 조여야 되는지는 안 조여질 때까지 해야 되겠죠. 예, 필터가 안 움직일 정도 됐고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. 예, 그래 돌아가네요. 예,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한 거, 시동이 제대로 걸리는가, 걸린 다음에 더 나머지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가 잘 모르겠어요. 시동만 잘 걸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네, 이제 시동을 걸어 볼 텐데요. 경유차는 돼지꼬리라는 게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저기 돼지꼬리 보이시죠? 저거를 한 3번 정도 이렇게 하시고 나서 시동을 걸라고 하더랍니다. 시동이 걸렸습니다. 연료 필터를 제대로 갈았나 봐요. 개인이 직접 연료 필터를 갈아보았습니다. 유튜브를 정말 20번 정도는 봤고요. 무슨 차이점인가 꼼꼼히 본 다음에 가장 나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수리해 보았습니다.